217km 해안에서 배도 보이지 않고 구명조끼도 없이 단 한 마리의 저먼 셰퍼드가 목숨을 걸고 헤엄치고 있었다. 어부가 바다 한가운데에서 무언가 떠있는 것을 발견했을 때 처음에는 그것이 부표나 나무 조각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자 그의 심장이 멎을 듯했다. 지쳐 물에 젖은 채 물 위로 간신히 머리를 내밀고 있는 개. 저먼 셰퍼드가 광활하고 무자비한 바다 한가운데 홀로 있었다. 어떻게 거기까지 갔는지 아무도 설명할 수 없었지만 이어진 이야기는 모든 예상을 뒤엎으며 당신을 놀라게 할 것이다. 바다는 고요했다. 하지만 그 고요함은 노련한 어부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폭풍전의 고요함이었다. 제주도 해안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42세의 김민수 씨는 소박한 어선을 몰고 넓은 바다를 항해했다. 그는 해가 뜨기 전에 출발해 정어를 잡으려 했지만 6시간이 지나도록 잡은 것은 햇볕에 탄 피부와 고요뿐이었다. 그때 그는 그것을 보았다. 처음에는 조류에 떠내려온 나무 조각일 거라 생각했다. 하지만 그것이 조류를 거스르며 움직이는 모습, 떠다니지 않고 싸우는 모습이 그의 직감을 건드렸다. 그는 쌍안경을 들고 초점을 맞췄다. 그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저먼 셰퍼드였다. 지쳐 간신히 머리를 물 위로 내밀고 있었다. 홀로, 육지도, 근처에 배도 아무것도 없었다. 김민수의 속이 조여왔다. 이건 드문 일이 아니라 불가능한 일이었다. 도대체 어떻게? 그는 중얼거리며 이미 배를 그 동물 쪽으로 몰았다. 가까이 다가가자 상황은 더 끔찍해졌다. 개의 다리는 여전히 움직이고 있었지만 느리고 불규칙하게 머리는 파도에 따라 출렁이며 입이 간신히 물 위에 있었다. 몇 분, 어쩌면 그보다 더 적은 시간이 남아 있었다. 김민수는 엔진을 끄고 배 옆으로 소리쳤다. 이봐, 버텨. 내가 구할게. 개는 반응하지 않았다. 너무 지쳐 공포와 피로로 흐려진 눈만 있었다. 망설임 없이 김민수는 셔츠를 벗고 밧줄 사다리를 배 밖으로 던진 뒤 물속으로 뛰어들었다. 물은 예상보다 차가웠고 소금물이 눈을 찔렀지만 그는 파도를 헤치며 약해져가는 개의 움직임에 눈을 고정했다. 마침내 닿았을 때 개의 다리가 멈췄고 몸은 김민수의 팔에 죽은 듯 쓰러졌다. 김민수는 한 팔로 개를 받치고 다른 팔로 힘껏 물을 차며 배로 돌아갔다. 사다리의 단차 아래에서 밀어 올렸고 개는 본능적으로 발톱으로 올라가 갑판 위에 떨며 쓰러졌다. 김민수는 숨을 헐떡이며 따라 올라갔다. 그는 개 옆에 무릎을 꿇고 얼굴에 물을 부드럽게 닦았다. 개의 가슴이 간신히 오르내렸다. 털은 소금으로 엉켜있고 발바닥은 상처투성이었다. 숨은 얕았지만 꾸준했다. 살았어. 김민수가 속삭였다. 이 미친 아름다운 녀석. 살아났어. 그는 개를 마른 방수포로 감싸고 생수를 꺼냈다. 개는 움직이지 않았다. 김민수는 심장이 쿵쾅거리며 젖은 채 떨면서 옆에 앉았다. 추워서가 아니라 방금 목격한 불가능한 일 때문이었다. 끝없는 푸른 바다를 둘러보며 그는 조용히 물었다.
여기서 뭐하고 있었던 거야, 녀석? 개는 답하지 않았지만 그 호박색 눈 깊은 곳에서 무언가 반짝였다. 두려움이나 고통이 아니라 살아남으려는 조용하고 꺾이지 않는 의지였다. 김민수는 젖은 방수포를 더 단단히 감싸고 가장 가까운 부산항 마리나로 배를 몰았다. 2시간 가까이 걸렸다. 해가 이동하며 파도 위로 황금빛을 드리웠지만 개는 고개를 들지 않고 떨며 누워 있었다. 김민수는 몇 분마다 확인했다. 여전히 숨쉬고 여전히 살아있다. 하지만 질문은 멈추지 않았다. 목걸이도, 하니스도, 구명조끼도, 추적기도 없었다. 저먼 셰퍼드가 가진 건 앞다리 아래에 벗겨진 피부뿐이었다. 마치 몇 시간, 어쩌면 더 오래 헤엄친 듯했다. 김민수는 배에서 버려진 개들을 본 적이 있었다. 잔인한 주인이 쓰레기처럼 버리는 경우였다. 하지만 이렇게 먼 바다에서 217km 떨어진 곳에서 그건 전혀 다른 문제였다. 그는 손을 밸런스하며 개의 등에 조심스레 얹었다. 이름이 있나, 녀석? 반응은 없었다. 김민수는 개의 얼굴을 살폈다. 눈이 이제 열려 있었고 희미하게 경계하고 있었다. 아직 신뢰는 아니었지만 관찰하고 있었다. 육지에 닿자 김민수는 곧장 동물보호소로 가지 않았다. 뭔가가 그를 막았다. 대신 약하고 축 늘어진 개를 트럭에 안고 부산 외곽에 아는 작은 동물병원으로 직행했다. 접수원이 고개를 들었다. 저, 그냥 이렇게 바다 217km 지점에서 거의 익사할 뻔했어요. 김민수가 말을 끊었다. 신분증도 설명도 없어요. 그냥 진찰해주세요. 그 말에 방이 조용해졌다. 젊은 수의사가 나타났다. 217km 바다에서요? 김민수가 고개를 끄덕였다. 홀로 헤엄치고 있었어요. 몇 초 만에 개는 진찰실로 옮겨졌다. 김민수는 대기실에 앉아 바닷물을 뚝뚝 떨어뜨리며 걱정에 잠겼다. 왜 이렇게 애착이 생겼는지 알 수 없었다. 어쩌면 그 셰퍼드가 포기하지 않은 모습, 세상 모든 것이 포기하라고 했을 때도 버틴 모습 때문일지도. 20분 후 수의사가 나왔다. 심각한 탈수, 상처, 극도의 피로지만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말을 멈췄다. 심장은 강합니다. 어떻게든 버텼어요. 김민수는 안도하며 숨을 내쉬었다. 다행이네요. 칩은 없어요. 수의사가 덧붙였다. 하지만 이상한 걸 찾았어요. 그녀는 작은 녹슨 금속 조각을 건넸다. 목 근처 털에 엉켜 있었다. 깨진 인식표 같아요. 김민수는 그것을 뒤집어 보았다. 대부분의 글씨는 지워졌지만 한 글자만 남아있었다. 아르. 번호도, 이름도, 그냥 아르뿐. 그날 밤, 김민수는 개를 집으로 데려갔다. 그의 집은 소박했다. 바다 근처에 페인트가 벗겨진 단층 오두막. 뒤쪽엔 낡은 부두가 있었다. 그는 개를 접은 담요 위에 눕히고 물그릇을 옆에 놓았다. 셰퍼드는 아직 먹지 않았지만 조용히 집중하며 김민수를 따라다녔다. 잠들기 전 김민수는 개 옆에 다리를 꼬고 앉아 속삭였다. 넌 아무개도 살아남지 못할 바다를 헤쳐나왔어. 어떻게, 왜인지 모르지만 약속할게. 널 절대 포기 안 해.
개는 천천히 눈을 깜빡였다. 아직 신뢰는 아니었지만 무언가가 거기 있었다. 자라나는 무언가. 다음 날 아침, 김민수는 나무 바닥에서 발톱 소리에 잠에서 깼다. 꿈인 줄 알았지만 눈을 뜨자 저먼 셰퍼드가 보였다. 약했지만 서서 오두막을 천천히 돌아다니고 있었다. 뻣뻣하게 한쪽 다리를 약간 절며 움직였다. 하지만 움직이고 있었다. 김민수는 일어나 앉았다. 야, 너 좀 봐. 개는 꼬리를 흔들지 않았고 대부분의 개처럼 기뻐하며 목소리에 반응하지도 않았다. 하지만 멈춰서서 김민수를 보며 한번 깜빡였다. 김민수는 일어나 신선한 물을 붓고 익힌 닭고기를 내놓았다. 셰퍼드는 냄새를 맡더니 천천히, 조심스럽게, 하지만 꾸준히 먹기 시작했다. 구조 이후 처음으로 먹는 거였다. 김민수는 근처에 쪼그리고 앉아 유심히 보았다. 너 그냥 똑똑한 게 아니야. 그는 중얼거렸다. 훈련받았어. 느낄 수 있어. 개의 움직임에는 차분함, 의도적인 무언가가 있었다. 갑작스러운 소리에 놀라지 않았고 음식을 구걸하지도 짖거나 낑낑거리지도 않았다. 그는 관찰하고 계산했다. 마치 새로운 전장을 살피는 군인처럼. 전 해군 구조 다이버였던 김민수는 작업견들에게서 그런 행동을 본 적이 있었다. 아침 식사 후 김민수는 부두로 나갔다. 짠 바람이 바다에서 불어와 추억을 일깨웠다. 뒤에서 부드러운 발소리가 들렸다. 셰퍼드가 따라온 것이다. 그는 김민수 옆에 서서 거의 죽을 뻔했던 바다를 바라보았다. 너 뭔가를 겪었지. 김민수는 그를 보지 않고 말했다. 그렇지? 개는 움직이지 않았다. 그날 오후 김민수는 친구인 퇴역 K9 조련사 최영훈에게 전화했다. 그는 이제 사설훈련센터에서 일하고 있었다. 만나야 할 녀석이 있어. 김민수가 말했다. 뭔가 이상해. 아니, 정확히 맞는지도. 이 개는 훈련받았어. 최영훈은 그날 오후 도착했다. 키 큰 남자의 날카로운 눈이었다. 그는 말없이 오두막에 들어와 쪼그렸다. 셰퍼드는 꼬리를 약간 들어올리며 공격적이지 않게 서 있었다. 최영훈은 유심히 보았다. 앉아. 그가 차분히 말했다. 개는 움직이지 않았다. 엎드려. 반응 없었다. 하지만 최영훈은 미묘한 행동을 했다. 손바닥을 아래로 두 손가락을 뻗어 살짝 곡선을 그리며 내렸다. 개는 즉시 바닥에 엎드렸고 꼬리는 약간 접혔으며 눈은 최영훈에게 고정되었다. 김민수의 눈이 커졌다. 그게 뭐야? 침묵 신호. 최영훈이 답했다. 전술작전에서 쓰이는 거야. 이 녀석을 훈련시킨 사람은 큰일을 위해 훈련시켰어. 그는 일어나 김민수를 보았다. 넌 길 잃은 개를 구한 게 아니야. 바다에서 작업견을 끌어올린 거야. 김민수는 이제 조용히 관찰하는 셰퍼드를 내려다보았다. 왜 훈련받은 개가 바다 217km 지점에 있었던 거지? 그는 물었다. 최영훈은 대답하지 않았다. 할 필요가 없었다. 다음 질문이 더 무서웠기 때문이다.
누가 그를 거기 보냈고 왜? 그날 밤 김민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창가에 앉아 침대 발치에 누운 개를 바라보았다. 그 깨진 인식표 아래의 새겨진 금속 조각이 테이블 위에 있었다. 그는 그것을 집어 다시 뒤집어 보았다. 칩도, 신분도, 답도 없었다. 하지만 이제 더 큰 것이 있었다. 임무, 흔적, 그리고 이 개가 아무도 알아서는 안 되는 무언가를 보았거나 탈출했다는 무서운 가능성. 김민수가 손을 뻗어 셰퍼드의 등을 쓰다듬자 개는 살짝 그 손에 몸을 기댔다. 처음으로 꼬리가 아주 조금 움직였다. 신뢰는 아니었지만 그 시작이었다. 이틀이 지났다. 이제 레인저라는 별명에 반응하는 셰퍼드는 기력을 되찾기 시작했다. 그는 오두막에서 김민수를 따라다니고 발치에 쉬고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닭고기를 더 달라고 손을 살짝 찔렀다. 하지만 김민수를 가장 불안하게 한 것은 레인저가 특정 소리에 반응하는 방식이었다. 천둥이나 불꽃놀이가 아니라 헬리콥터 소리였다. 헬리콥터가 멀리서 희미하게 지나갈 때마다 레인저는 얼어붙었다. 귀가 처지고 몸이 낮아졌으며 그 경계심 많고 지적인 눈은 단단하고 날카로워졌다. 훈련받은 개, 트라우마를 겪은 개. 김민수는 그 생각을 떨칠 수 없었다. 그는 다시 그 깨진 인식표를 집어들고 희미한 아르을 바라보았다. 이야기가 있을 터였다. 장소, 무언가가, 개가 바다 한가운데에 그냥 나타나는 법은 없다. 그래서 그는 몇 년 만에 하지 않았던 일을 했다. 퇴역 이후 사용하지 않았던 낡은 노트북을 꺼내 군 및 전직 계약자만 접근할 수 있는 보안 검색 데이터베이스에 다시 연결했다. 위험했지만 며칠간 그 미스터리가 그를 갉아먹었다. 그는 몇 가지 키워드를 입력했다. 저먼 셰퍼드, 군용 K9, 칩 없음, 최근 전술 신호, 최근 동해안 작전. 화면에 뜬 것은 공개 보고서가 아니었다. 제한된 파일, 적색 경고, 나이트마크 작전 동물 자산 회수 프로그램. 김민수는 눈을 깜빡였다. 들어본 적 없는 이름이었다. 클릭했다. 접근 거부. 그는 다이빙 작전 당시의 legacy override 코드를 사용해 더 파고들었다. 마침내 부분 접근이 허용되었다. 화면이 로드되었다. 검은 배경, 흰 글씨, 자산, R7 품종, 저먼 셰퍼드 성별, 수컷 임무, 해상 정찰 조련사, 기밀 상태, 해상에서 실종, 추정, 비활성화 날짜. 김민수가 그를 발견하기 3일 전. 김민수는 의자에 기대어 충진감에 빠졌다. 그들은 알고 있었다. 레인저가 거기 있었다는 걸 알고 구출된 게 아니라 실종으로 표시했다. 파일에는 누가 훈련시켰는지, 왜 해상에 배치되었는지에 대한 세부 사항은 없었지만 레인저가 비밀스러운 무언가의 일부였음이 분명했다. 그리고 누군가는 그가 발견되길 원치 않았다. 김민수는 뒤에서 움직임을 들었다. 돌아보니 레인저가 복도에 서서 노트북 화면을 뚫어지게 보며 귀를 세우고 있었다. 이거 아는 거지? 김민수가 속삭였다. 개는 꼼짝하지 않았다. 그때 자갈 위에서 타이어 소리가 들렸다. 창가로 가 커튼을 살짝 열었다. 검은 SUV가 그의 진입로 끝에 멈춰 있었다.
번호판이 없었다. 평범한 옷차림의 두 남자가 내렸다. 한 명은 작은 장치를 들고 있고 다른 한 명은 장갑을 꼈다. 레인저가 낮게 으르렁거렸다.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김민수는 노트북을 닫고 뒤로 물러섰다. 누군가 데이터베이스를 감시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여기 있었다. 가자, 레인저. 그는 열쇠를 쥐며 속삭였다. 그들은 조용히 뒷문으로 빠져나가 오두막 뒤 숲으로 사라졌다. 김민수의 낡은 트럭은 만약을 대비해 오솔길 아래에 주차되어 있었다. 레인저는 그림자처럼 조용히 그의 옆을 따랐다. 트럭에 올라타자 김민수는 레인저를 내려다보았다. 그들이 너한테 무슨 짓을 했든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레인저는 눈도 깜빡이지 않았다. 준비된 모습이었다. 김민수는 한 눈은 길에, 다른 눈은 백미러에 두고 운전했다. SUV는 적어도 눈에 띄게 따라오지 않았다. 하지만 추적당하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었다. 레인저는 조수석에 앉아 긴장하며 귀를 모든 소리에 반응시켰다. 그의 몸짓은 공황이 아니라 계산이었다. 김민수처럼 상황을 처리하고 있었다. 군인처럼. 그들은 포장도로를 벗어나 김민수가 다이빙 시절 사용했던 외딴 마리나로 이어지는 흙길을 따라갔다. 이제 거의 관리되지 않는 곳이었다. 잊힌 부두 몇 개와 녹슨 창고 하나뿐. 그게 핵심이었다. 그는 트럭을 그림자 속에 세우고 엔진을 껐다. 오늘 밤 여기 있을게. 그는 부드럽게 말했다. 레인저는 움직이지 않았지만 호흡이 느려졌다. 에너지를 아끼며 기다리고 있었다. 창고 안에서 김민수는 담요를 깔고 삐걱거리는 문을 닫았다. 공기는 소금과 오래된 기름 냄새로 가득했다. 레인저는 입구 근처에 자리 잡기 전 모든 구석을 냄새 맡았다. 항상 경계하며. 김민수는 옆에 앉아 파일이 나타난 이후 그를 괴롭혔던 질문을 내뱉었다. 그들이 너를 뭘로 썼던 거지? 녀석? 답을 기대하지 않았지만 계속 말했다. 너 같은 개들을 봤어. 군용 추적견, 탐지 K9, 심지어 심해 배치팀도. 하지만 너, 달라. 단순히 복종하도록 훈련받은 게 아니야. 생각하도록 훈련받았어. 레인저가 그를 올려다보았다. 그의 눈은 멍하지 않았다. 깊고 현존하며 인식하고 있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행동을 했다. 부드럽게 발을 김민수의 부츠 위에 올렸다. 작은 몸짓이었지만 의미가 컸다. 김민수는 목이 메었다. 이제 나를 믿는 거야? 부드러운 숨소리. 한숨은 아니었지만 비슷했다. 그날 밤 둘 다 귀와 감각을 곤두세우고 얕게 잤다. 해가 뜨자 김민수는 레인저를 부두로 데려갔다. 마지막 계획이 있었고 위험했다. 누가 너를 배치했는지 알아낼 거야. 그는 방수 가방 끈을 조이며 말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이 너를 찾을 거야. 그러니 숨어야 해.
그는 머뭇거렸다. 아니면 빠져나갈 수도 있어. 넌 충분히 겪었어. 숲으로 사라져 다시 돌아보지 않아도 탓하지 않을게. 하지만 레인저는 앞으로 나서며 김민수와 부두 끝 사이를 막았다. 안 돼. 레인저는 그의 눈을 똑바로 보았다. 말이 필요 없었다. 김민수는 희미하게 웃었다. 알았어, 파트너. 그들은 부두 뒤에 숨겨진 작은 배에 올라탔다. 김민수가 다이빙 시절 사용했던 배였다. 빠르고 조용하고 거의 합법적이지 않았다. 낡았지만 믿을만했다. 배가 떠나자 김민수는 해안선을 살폈다. 나무 사이에 반쯤 숨겨진 검은 SUV가 보였다. 그는 속으로 욕을 했다. 트럭을 추적한 거였다. 레인저는 배 앞에 서서 바람이 털을 스치며 해안을 날카롭게 주시했다. SUV의 조수석 문이 열렸다. 검은 옷을 입고 모자와 안경으로 얼굴을 가린 인물이 나왔다. 그는 전화기를 들고 무언가 말했다. 갑자기 레인저가 짖었다. 두려움이 아니라 인식의 짖음이었다. 김민수가 그를 보았다. 저 사람 아는 거지? 레인저가 다시 더 크게 짖더니 갑판 위에서 빙글빙글 돌며 초조해했다. 저 사람이 너 조련사야? 대답은 없었고 집중된 걸음만 있었다. 김민수는 배를 바다로 급히 돌렸다. 아직 그걸 마주할 준비 안 됐어. 그는 중얼거렸다. 레인저는 앉았지만 사라지는 인물에게서 눈을 떼지 않았다. 그 남자가 친구든 적이든 한 가지는 분명해졌다. 레인저는 기억했다. 그리고 곧 세상도 알게 될 터였다. 바다는 예상보다 거칠었다. 김민수는 배가 파도를 넘으며 엔진이 긴장으로 으르렁거릴 때 핸들을 더 세게 잡았다. 레인저는 옆에 서서 발을 단단히 디디고 지평선을 응시했다. 1시간 가까이 둘 다 말이 없었다. 하지만 그들 사이의 무게는 무거웠다. 레인저는 더 이상 단순한 미스터리가 아니었다. 더 크고 위험한 무언가의 일부였다. 김민수는 다이빙 시절 사용했던 숨겨진 만으로 들어갔다. 울퉁불퉁한 절벽으로 둘러싸여 물이나 수마일의 무성한 덤불을 통해서만 접근 가능한 곳. 숨기에 완벽했다. 그는 엔진을 끄고 침묵이 내려앉게 했다. 좋아. 그는 중얼거리며 밧줄을 바위 해안으로 던졌다. 답을 찾을 시간이다. 그는 방수 가방을 열고 제한된 파일의 출력본을 꺼냈다. 자산 R7. 김민수는 배의 벤치에 앉아 다시 읽었다. 이름도 장소도 없고 전술 용어와 암호화된 임무 요약, 그리고 섬뜩한 마지막 항목뿐이었다. 타협으로 인해 종료됨. 종료됨. 그들은 그를 죽이려 했다. 하지만 레인저는 살아남았다. 우연이 아니라 의지, 본능, 익사하기를 거부함으로써. 김민수는 가방에 다시 손을 넣어 레인저의 털에서 발견한 깨진 인식표를 꺼냈다. 여전히 소금으로 덮여있고 RE 간신히 보였다. 레인저. 김민수가 속삭였다. 그들이 널 그렇게 불렀던 거야? 아니면 네가 그렇게 된 거야? 개는 그를 보았다. 애완견처럼 멍하지 않고 파트너로서. 갑자기 레인저가 일어나 배의 뱃머리로 갔다. 귀가 올라가며 두려움이 아니라 경계심을 보였다. 김민수는 그의 시선을 따라갔다. 멀리서 헬리콥터가 보였다. 검고 조용하고 빠른. 어떻게 또 우리를 찾은 거지? 레인저가 낮은 신음을 내더니 배에서 바위로 뛰어내렸다. 그는 절벽의 틈새로 이어지는 좁은 길을 향해 달렸다. 생각 없이 김민수도 따라갔다. 오솔길 꼭대기에서 그들은 바위 뒤에 웅크렸다. 헬리콥터가 잠시 맴돌다 몇백 미터 떨어진 곳에 내려앉았다. 문이 열렸다. 검은 장비를 착용한 4명이 나왔다. 헬멧, 바이저, 표식 없음. 하지만 다섯 번째 인물이 눈에 띄었다. 마스크도 헬멧도 없이 풍파에 찌든 얼굴과 차분한 태도. 레인저가 얼어붙었다. 김민수가 그를 내려다보았다. 저 사람 아는 거지? 셰퍼드의 꼬리가 내려가며 눈은 그 남자에게 고정되었다. 내 조련사를 찾은 것 같아. 그 남자는 주변을 훑더니 주머니에서 작은 장치를 꺼냈다. 버튼을 누르자 인간의 귀에는 거의 들리지 않는 고주파 펄스가 공기 중에 진동했다. 레인저가 움찔했다. 뒤로 비틀거리며 낑낑거렸다. 야, 야, 무슨 일이야? 김민수는 그의 털을 잡아 진정시키려 했다. 레인저는 고개를 흔들며 귀를 발로 긁었다. 고통, 혼란. 김민수는 그 남자와 장치를 다시 보았다. 그들이 널 덮어쓰려는 거야. 조련사가 손을 들어 절벽을 정확히 가리켰다. 말이 아니라 신호였다. 몇 초 후 무장한 두 인물이 오솔길로 올라오기 시작했다. 김민수는 레인저의 하니스를 잡았다. 지금 떠나자. 하지만 레인저는 움직이지 않았다. 그는 김민수를 보며 갈등했다. 그 신호에 오래된 명령과 결속에 여전히 반응하고 있었다. 아프다는 거 알아. 김민수가 긴장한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이제 네가 누구인지 선택할 수 있어. 저들이 아니야. 소리가 더 강해졌다. 레인저는 다시 낑낑거리며 격렬히 떨었다. 그리고 단 한 번 날카로운 짖음이 절벽에 메아리쳤다. 그는 앞으로 돌진해 헬리콥터를 향해 달렸다. 기다려, 레인저. 김민수가 소리쳤지만 이해했다. 레인저는 그들에게 돌아가는 게 아니었다. 끝내러 가는 거였다. 김민수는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며 따라갔다. 거리를 유지하며 심장이 쿵쾅거렸다. 레인저는 두 무장한 남자가 막으려 할 때 공터에 도착했다. 그는 망설이지 않고 한 남자의 다리에 돌진해 옆으로 쓰러뜨렸다. 두 번째는 무기를 꺼냈지만 김민수가 뒤에서 덮쳐 아드레날린이 솟구쳤다. 무기가 땅으로 떨어졌다. 한 명은 쓰러지고 다른 한 명은 무장 해제되었다. 조련사가 앞으로 나서며 마침내 말했다. 멈춰, R7. 레인저가 얼어붙었다. 그 목소리는 낯익었다. 그의 깊은 곳에 묻힌 무언가를 끌어냈다. 돌아와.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김민수가 그들 사이에 끼어들었다. 이제 끝났어. 조련사는 그를 훑어보았다. 그를 보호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그는 그냥 개가 아니야. 느슨한 끝을 가진 기밀 도구지. 김민수가 목소리를 높였다. 도구가 아니야. 생존자야. 그리고 그는 선택했어. 레인저는 김민수 옆으로 와서 전 조련사를 바라보며 으르렁거렸다. 분노가 아니라 결별이었다. 헬리콥터 엔진이 윙윙거렸다. 무장한 남자 중 한 명이 알아듣기 힘든 소리를 지르며 그룹이 후퇴하기 시작했다.
조련사는 잠시 더 머물며 김민수와 눈을 맞췄다. 실수하는 거야. 그가 말했다. 김민수가 고개를 끄덕였다. 어쩌면, 하지만 우리 실수야. 헬리콥터가 이륙하며 공터에 바람을 몰아쳤다. 김민수는 레인저를 보았다. 셰퍼드는 떨고 있었지만 이번엔 고통이 아니라 해방 때문이었다. 그는 자유였다. 그들은 말없이 배로 돌아갔다. 해가 지평선 아래로 떨어지자 김민수는 레인저를 수건으로 감싸고 갑판에 기대었다. 넌 더 이상 R7이 아니야. 그는 부드럽게 말했다. 넌 레인저야. 이번엔 너 말고 누구도 너를 이름 짓지 못해. 개는 김민수의 무릎에 머리를 얹고 처음으로 눈을 감았다. 지쳐서가 아니라 마침내 안전했기 때문이었다. 절벽에서의 대치 이후 일주일이 지났다. 바다는 다시 고요했고 하늘은 맑았다. 봄 햇살로 부드러웠다. 부산의 조용한 해안 마을 가장자리에서 만 옆에 소박한 오두막은 오랜만에 진정한 집이 되었다. 레인저는 현관에 늘어져 머리를 발 위에 얹고 눈을 반쯤 감고 있었다. 따뜻한 바람이 소금과 자스민 향을 실어왔다. 그의 몸은 다시 채워지고 강해지고 더 편안해졌다. 다리의 상처는 치유되고 있었지만 그보다 더 큰 것은 그의 눈에 있던 긴장이 사라진 것이었다. 눈 뒤의 전쟁이 조용해졌다. 김민수는 구운 닭고기와 쌀이 담긴 그릇을 들고 오두막에서 나왔다. 배고프길 바래. 좋은 거야. 레인저의 귀가 쫑긋했다. 그는 일어나 길게 기지개를 켜고 천천히 다가왔다. 망설임도 두려움도 없었다. 그는 차분히 먹었고 꼬리가 느리게 흔들렸다. 다 먹고 나서 김민수 옆에 앉아 파도가 해안으로 부드럽게 밀려오는 모습을 보았다. 김민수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 헬리콥터에 그 남자들이 누구를 위해 일했는지 아직 몰랐다. 그날 이후 아무 소식도 없었다. 어쩌면 그들은 넘어갔다. 어쩌면 아직 지켜보고 있다. 하지만 그 침묵은 위협적이지 않았다. 수용처럼 느껴졌다. 그들이 포기한 것 같아. 그는 말했다. 넌 이미 집에 있다고 생각했나 봐. 레인저는 천천히 눈을 깜빡이며 몸을 김민수의 다리에 기댔다. 그날 오후 그들은 마을로 갔다. 해운대 메인스트리트의 작은 펫 용품점에서 특별한 것을 준비했다. 주인 이지영이 미소로 그들을 맞았다. 넌 레인저지. 그녀는 눈높이로 쪼그리며 말했다. 여기서 전설이 됐어. 레인저는 그녀의 손을 냄새 맡고 존중의 꼬리 흔들기를 한 번 했다. 그녀는 튼튼한 가죽 목걸이를 내밀었다. 앞면에 금색으로 한 단어가 새겨져 있었다. 레인저. 김민수는 조용히 경외하며 그것을 바닥에 목에 부드럽게 채웠다. 자, 그는 부드럽게 말했다. 내 진짜 이름이야. 코드도 번호도 없어. 그냥 너야. 다음 목적지는 해변이었다. 그가 거의 익사했던 넓은 바다가 아니라 얕은 파도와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있는 조용한 모래사장이었다. 레인저는 조심스럽게 모래 위로 발을 내디뎠다. 바다 소리는 더 이상 그를 위축시키지 않았다.
김민수는 공을 해안을 따라 부드럽게 던졌다. 레인저는 망설이다가 쫓아갔다. 빠르지도 우아하지도 않았지만 자유로웠다. 돌아왔을 때 혀를 내밀고 있었다. 김민수는 웃었다. 이제 넌 공식 해변 강아지야. 해가 지기 시작하자 그들은 집으로 돌아갔다. 빛은 황금빛으로 변했고 오두막은 조용하고 단단한 방식으로 빛났다. 레인저는 현관 발치에 몸을 웅크렸다. 김민수는 옆에 앉아 팔을 개의 등에 얹었다. 그들은 오랫동안 그렇게 있었다. 아무 말 없이. 때로는 가장 강렬한 것들은 말이 필요 없기 때문이다. 모든 구조가 계획으로 시작되는 것은 아니다. 모든 영웅이 배지를 다는 것도 아니다. 그리고 모든 깨진 것은 깨진 채로 남지 않는다. 때로는 발견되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이 이야기가 당신을 감동시켰다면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기회를 믿는 누군가와 공유를 잊지 마세요. 레인저의 여정은 우리 모두에게 상기시킵니다. 우리가 얼마나 길을 잃었다고 느껴도 항상 길이 있습니다.